자, 이 종자도 보시면 아주 기부서반처럼 올 신화가 이렇게 멋지게 나왔습니다. 이 종자도 보면 모촉을 보시면 이 끝으로 산반이 살짝살짝 들었거든요. 이걸 보고 제가 산책을 해서 제가 이제 분해서 이렇게 이제 첫 신화를 받았는데 아주 화려하게 멋지게 나왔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이놈은 이제 사이즈가 모촉이 한 13cm 정도 되겠네요. 13에 한 0.7 정도 나오고, 신화쪽도 한 10cm에 한 요 폭이 한 0.7 정도 나옵니다. 이것도. 이제 이거는 서산반 형태인데 아주 기부서반처럼 이렇게 아주 맑게 나왔네요. 요놈은 제가 가격을 한 15만원 정도 생각하니까 보시고 부담 없이 저한테 전화 한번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